구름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. 오늘 오후부터 많은 비가 내리고 내일은 바로 입추죠. 가을이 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울타리에는 또 동과가 엄청나게 이쪽 바깥 세상으로 나오려고 하죠. 순치기 후 십오 일 차인데 삽목서리태도 엄청 컸습니다. 저 직파 서리태도 너무 크죠. 하여튼 이번 비가 끝나면은 바로 일 차 노린재 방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 컸습니다. 노린재 방제를 세 번이나 네 번 해줘야 되기 때문에 충전식 분무기를 하나 샀습니다. 노린재가 앞으로의 고민거리입니다. 노린재를 방제해줘야 서리태 태풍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충전식 분무기로 노린재를 세네 번 확실히 방제하도록 하겠습니다.